먼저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25평형은 3억 5천에서 4억, 33평형이 4억 5천에서 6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다음은 월세 시세입니다. 25평형이 3,140부터 33평형은 1억에 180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쾌적한 숲세권 아파트 평촌엘프라우드 입주 지정기간은 6월 21일부터 8월 19일입니다. 현재 평형별 조건별 가격 좋은 전월세 물건 보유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월판선이 개통하면 안양운동장역, 역세권 입지로 앞으로 편리한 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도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이며 자차 이용 시 인근으로 관악대로, 경수대로가 있고 경수대로를 통한 제2경인 고속도로 석수IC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안양 종합운동장을 마주보고 있어 실내 수영장, 테니스장, 빙상장 등 이용하기가 좋고 운동장 주변으로 다양한 상권과 한림대병원, 롯데백화점, 이마트, 뉴코아 등 모두 근거리에 위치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평촌엘프라우드 단지 인근으로 비봉산과 학의천, 운곡공원, 학운공원, 체육공원 등 언제든지 산책 및 운동 나가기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비산초등학교 초품아 단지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비산중학교도 도보권이며 유명 평촌학원가가 인접해 사교육 환경도 좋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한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평촌 엘프라우드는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신축 대단지 아파트로 대우, GS, 현대건설 컨소시엄으로 지어집니다. 총 2739세대로 구성되고 면적은 전용 4구에서 110타입, 선호도 좋은 다양한 평형대로 구성되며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로 조망과 채광, 통풍을 극대화하였고 안양 유일의 음식물 쓰레기, 이송 설비 구축 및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확보하였습니다. 또한 단지 내 커뮤니티에는 피트니스, GX룸, 필라테스, 골프클럽, 사우나, 작은 도서관, 독서실, 공유 오피스, 코인 세탁실, 요리교실 등 다채롭게 배치되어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느덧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 5월 마지막 주입니다. 5월도 마무리 잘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